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보노하우스 키즈플러스 5단 서랍장은 실용적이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방에 적합합니다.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조립이 편리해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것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보노 베이비장 세트는 어린이를 위한 실용적인 5단 서랍장으로 아기 옷장을 정돈하고 쉽게 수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 3위입니다. 엠비코 모던 슬림 서랍장은 좁은 공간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아기 옷과 용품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튼튼하고 가벼우며 모던한 화이트 색상이 집 데코와 잘 어울려요. 2위입니다. 보노하우스 카밀라 템바보드 서랍장은 모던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적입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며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1위입니다. 코멧 5단 모던 서랍장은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실용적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.